2020년 군무원 합격엔 군파르타 민족군무원학원의 썬티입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부사관 장교를 양성하는 민족부사관 장교학원을 약 10년간 운영을 하면서 약 4천여 명의 현역 군인들을 배출한 부사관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로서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을 들어왔습니다. 그 결과 군무원에 대한 니즈를 통해서 군무원이 되고 싶어하는 현역 군인뿐만이 아니라 많은 수험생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저도 군무원 합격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한 결과 저희 대한민국 1타 교수님들과 함께 드디어 2020년 군무원 합격을 위한 군파르타가 2019년 9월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민족군무원학원은 첫 번째, 선착순 60명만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합격을 안겨드릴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렬별로 60명 인원을 제한을 두는 이유는 저희가 관리할 수 있는 인원의 한계도 있고 여러분들이 단순히 학원에 와서 수업만 듣고 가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저희가 군무원 스파르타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합격을 시켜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60명으로 인원 제한을 걸었다는 걸 여러분들 좀 염두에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두 번째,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직렬을 실강을 하는 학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 시작할 땐 저희가 20여 개의 직렬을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 그 이외의 과목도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오픈을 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대한민국의 가장 확실한 과목별로 1타 강사님들이 모였습니다. 저희 군무원 스파르타, 단순히 강의만 하는 학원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 교수님들이 직접 1대1로 여러분들을 관리해 드릴 거라는 것을 약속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믿고 듣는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역시 노력을 하는 그러한 민족 군무원 학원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희 직렬별로 60명 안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은 저희 군파르타 동영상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강의와 해당하는 문제, 해당하는 자료들을 제공해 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만 한다면 분명히 합격할 수 있도록 저희 군파르타 교수진이 최선을 다해서 강의해 드리고 관리해 드리고 여러분들의 합격을 안겨드리겠다는 것을 분명히 저 썬티가 약속을 드리면서 2020년 군무원 합격엔 군파르타, 저 민족군무원학원 썬티를 비롯한 저희 1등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많은 정보와 데이터, 문제로서 보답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로 인도하는 그러한 저희 민족군무원학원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2020년 시험 보는 그날까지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길 바라며 기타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학원으로 남겨주시면 직접 제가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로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일은 여러분들의 꿈이 펼쳐질 겁니다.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요. 한 말씀 빼먹었습니다. 여러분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점 많으시죠? 제가 카톡 아이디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여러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제 아이디 여기 자막에 뜰 겁니다. 이 자막에서 여러분들을 친구 추천해 주셔가지고 문의사항 언제든지 저에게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끝났습니다. 고맙습니다.